마를렌은 드렉슬러 선에서 컷. 까미유?
캐럴은?
캐럴은 테이가 알아서 해주겠지.
아하.
수키는 마티니 파.
어어어 싫어.
<laughs> 쟤 그냥 진짜 쌀 박으면은 그냥 평타밖에 못 치는 그냥 진짜 바로 그냥 구석기 시대로 돌아가거든?
<laughs> 확인.
<laughs> 알지? 구석기 시대 돌도끼만 썼던 거 알지?
어, 알지, 알지.
댄서기야 댄서기 아주 그냥 바위 부셔가지고 그냥 대가리에 시계 회종시계 하나 꽂아주면은 좋아 죽어 아주.
알지, 알지.
신문물이라고 아주 좋아 죽어.
아하.
아, 이게 시계인가?
뭐, 이 세계엔 없겠지만 이게 바로 시계라는 거지.
얘들아 잘 봐. 이게 클릭이야.
징벌!
그랑팔람의 은총이.
같은 힘이야!
한 대만 치는데?
더블 kill.
아니,
Triple kill.
니들 날 진짜로 화나게 했구나.
어쩌라고요? 하울링인데요?
그래도 스키 뭐 확장으로 그 사귄 거야.
신가.
뚜껑 안 주세요? 빠질 거예요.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지금 저들
와, 마리오 개대박.
3.5개
필요 없음. 까비.
뭐야? 왜 안 맞아?
저거 무적이라는.
멸창의 컷.
응. 저거 휴톤 잡기 좀 추워. 잠 싹 다 무적이 싹 다.
마를렌 소리.
하? 그렇게
레나랑 레베카 생각하면 돼.
레네랑 너무.
걔네도 잡는 동안 다 추하잖아.
내가 시야 볼 테니까 마틴이 같이 잡아줘.
똑같아.
아, 나 생건 줄.
그 마음
아, 직업병이
별린 계속 긁어줘. 여차하면 기간이 켜줄 테니까 그냥 긁어줘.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까미오 노장노 노티인 거 같기도 하거든? 제 노장노버 베어러시에 그냥 원빵남. 꿍꽝. 뭘 마이 신석기년아.
노티다 까미 반피 야명 8분 맞고 죽는
그지 그지. 여기 아래 스키 있고 우리 그냥 센터 이득 보고 나서 성장하면 돼.
여기 가자.
다 있거든. 기간이 켜줘. 와, 그랬어.
더블 킬.
나이스 나이스. 유성창 너무 좋아. 너무 잘했다 우리 팀.
그만 잘하세요.
그만 좀 잘하세요. 그만 잘하세요. 취소해야겠다.
당신 감동이에요.
아, 자만 별린 나왔다.
우리가 꺼내버렸다.
꺼내버렸다. 나 이거 피해복 좀 하고 갈게.
응? 누나 이제 템트리 바꿨네? 일장 사고 노신으로?
노신뉴턴 재밌다니까?
난 재미없어. 너무 느려.
아 그래?
답답.
개튼튼해. 진짜 개튼튼하고.
나 초? 아, 그래. <laughs>
나 노신뉴턴 뽕맛 보니까
아, 나는 이거 답답하다고 못하겠어. 이속 공격 답답하고.
왜 아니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간틱 없어요. 휴톤 나올 수 있어요? 나올 수 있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끝내줘.
어머, 황제씨. 나이스예요.
근데 저희 마틴이 갔는데.
신석기냐 오는 중.
그래서?
한치다.
돈.
나오기만 하면 되는데.
그러고.
아, 꺼져 빨리.
까미 어디 갔나 했더니 저기 있었구나.
정신 나갔네. 정신 나갔구나.
당신은
빼면은,
여기 마디.
이렇게.
이거 밝은 빛 켜져가지고 우리 피 없고 그냥
두 개 뺐으면 이득이지.
밝은 빛 뺐으면 됐다. 근데 막 큰 거랑 밝은 빛 뺐으면 개이득이야. 특히 유성창이랑 바꾼 거는 개이득이긴 한.
응? 다음 주로
던진다고? 왜?
그냥,
어머.
아니 이거 진짜 어이가 없어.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그 냉장고에
아, 나이스. 정신 나갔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각오하라.
가볼수? 가볼수 어쩌고.
나이스.
역시 퍼드라의 제왕.
킬은 내가 먹었거든. <laughs> 먹으려고 먹은 게 아니긴 한데.
이럴수록, 니들이 볼 영상만 줄어드는 거야.
하더라도 여기서 우리잖아.
그건 그래. <laughs>
그리고 내가 제노를 뺏어먹고 싶은 게 뺏어먹은 게 아니라니까.
근데 난 일부러 뺏어 먹어.
당신은 감동이에요.
나는 성환이가 일부러 뺏어먹지 않아. 아, 미친.
<laughs> 원몸으로 멋있다.
오, 나이스.
오, 섹시.
아,
당신은 감동이에요.
너무 섹시.
이게 탱커.
와.
근거.
가자, 돼? 우리? 안 되지?
안 돼.
가자.
당신은 보통이에요.
아.
근데 약간 저렇게 대신 맞아주는 게 솔직히 막 휴턴돌 브루스 이런 애들이랑 진짜 개멋있거든? <laughs> 근데 뭐 진짜 되도 않는 수키, 티모지 이런 애들이 맞아주면 존나 같잖아.
아니
루드빅 땡이 맞아주면 약간 간지 없어.
음.
이게 뒤에 있던 별님이 안 맞아서 다행이긴 해. 근데 이게 응징하다 공중에서 쳐맞으니까 좀 기분이 나쁘네.
저런 게 약간 진짜 좀 덩치 큰 애들이 대신 맞아줘야 뭔가 좀 강한.
아연아, 내가 간다!
쓰러져.
어디 벨 져주세요? 브루스한테 까부나?
아니 분명 캐럴 그 뭐지 1타 맞았는데 어떤 2타가 안 맞아.
이게 서포터?
이거 빼야 되는데
호자부터 잡자, 호자.
더블.
오더가 못해.
호자 안 되나? 안 될것?
네, 나
나 나갈 수 있거든? 못 나가겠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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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나가야 돼! 집에 가야 돼!
필요한 거.
<laughs> 네 명이서. 그 사이에 공지는 다 뺏기고.
나이스. 아
아, 좀 제발. 개억까다, 이거 근데.
와, 그, 아.
좀 억까긴 하다, 방금은.
진짜 수키 너무 답없다.
선타가 너무 빠르.
<laughs> 저게 말이 되냐? 야 저게 말이 되냐? 아니 기상청성 슈어 10%. 아니 진짜 대부분이 들은 게 왜 슈하냐고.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진짜 딴 건 다 이해를 하는데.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니까 창도 휘두르는데 왜 슈 안 해?
나는 가장 이해가 안 되는 게 그냥 허공에 내지르는 라이언 주먹은 다운 판정이 있는데 어찌 하늘을 뚫을 기세로 지르는 나선창에는 하나 판정이 없을까?
이게 진짜 억까야, 억까. 이거 그냥 안 갈 거야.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입만 먹고 가자.
더 먹고 싶어.
뭘 봐, 이씨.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laughs> 브루스 보고 바로 뒷걸음질 치는데.
당신은 감동이에요.
약간 사람이 곰을 만나면 저렇게 뒷걸음질 치는 게 맞아.
이거 지금 가자.
오히려 등보이면은 그 당이.
이쪽이요.
호자야, 좀 집에 좀 돌아갈래?
응, 어림도 없어. 아, 그냥 들어간다.
여기 앞에 있거든?
나 어디 갔어? 나 집에서 자야지.
나?
나 괜찮아.
솔직히 리제 언니 대 황제?
진짜.
그렇다면 리제 언니 뒤를 봐야지. 진짜.
어머, 미친. 아,
어?
나는 진짜 세상에서 캐럴이 제일 싫어.
말이 되냐.
이쪽이요.
아, 진짜 키오 캐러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로반. 이제 저기 도와줘라.
또 먹어주마.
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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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러. 수키 내가 보고 있을게.
그래서 개딸피.
수키 내가 볼 수 있거든?
더블 킬.
개어이없네, 씨발.
야, 말해.
아, 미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Triple kill.
죽어라. 뭐야, 이.
죽어.
당신은 감동이에요.
이거 무한 쿨초다, 무한 쿨초. <laughs> 무한 쿨초.
우리 계속 끌려가지 않아, 방금? 우리 계속 끌려갔지. 나 계속 끌려갔거든. 그냥 가만히 놔두니까. 나도 계속 끌려갔어. <laughs> 아니, 저것.